안녕하십니까. 인천 부평구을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저는 국회 국방위원이며 국회 정보위 간사입니다. 또한 민주당 내란 진상조사단의 간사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최근 불거진 무인기를 활용한 외환 유치 가능성과 연관된 제보가 있어서 긴급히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인기로 외환 유치를 시도한 증거인멸 즉각 중단하십시오. 어제 7월 3일 오후 2시 30분경 저희 의원실로 한 통의 제보 전화가 왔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무인기를 테스트하는데 사용했던 통제 차량을 폐차시키려고 하니 막아달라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 사진, 이것이 바로 드론 통제 차량 측면입니다. 그러니까 무인기를 날리면 그 무인기가 제대로 가서 정찰하고 돌아오는 전 과정, 그리고 무인기에서 촬영한 첩보 영상 등을 취합하는 종합 통제 차량의 연 모습입니다. 이 차량이 왜 폐차되어서는 안 되는가? 이 차량의 마일리지를 보면 6,374km밖에 뛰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 완전히 새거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정도 크기의 대형 전문 차량이면 적어도 2억 원 이상 갑니다. 2억 원 이상 가는 장비. 그런데 마일리지 6,374km밖에 뛰지 않은 이 차량입니다. 제보자가 보내온 사진을 보면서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너무도 멀쩡한 차량이 폐차되려 했기 때문입니다. 해당 차량의 적재 공간에는 얼굴 인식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즉, 이 뒤편에는 얼굴 인식을 해야만 이 뒤에 적재 문이 열리게 되어 있는 매우 특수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해당 차량의 적재 공간에 얼굴 인식 시스템이 장착된 특수 차량을 6,300km밖에 뛰지 않았는데 왜 폐차하려 하는가? 그 단서는 바로 이 차량의 맨 앞에 있습니다. 이 차량 맨 앞에 보면은 외부인 출입 금지, 즉 이 차가 있는 장소 자체에 외부인 출입 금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차량은 이동하는데 이 이동해서 이 차가 서 있으면 그곳은 곧 외부인 출입 금지 장소가 됩니다. 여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곳은 국방과학연구소의 지원을 받은 비행 테스트 구역이므로 외부 출입을 금지합니다 라는 경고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해당 차량의 소유 업체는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하여 유인, 무인 비행체를 시험하고 제작하여 제공하는 업체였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해서 비행체를 시험하던 업체의 차량 6,300km밖에 뛰지 않은 이 차량이 내란 특검에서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를 조사한 바로 그 다음 날 폐차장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즉 7월 2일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가 드론 무인기와 관련해서 특검의 조사를 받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다음 날인 어제 황급히 이 차를 폐차시키려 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내란 증거인멸 가능성, 외환유치 증거인멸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어젯밤 즉시 이 차량이 폐차되려고 했던 그 도시로 보좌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내부를 확인하였습니다. 차량 내부입니다. 제가 사진은 훨씬 많지만 이것도 일종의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 관련 인프라이기 때문에 최소한만 공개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차량 내부에는 드론 통제 시스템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알지만 모두 상태가 좋은 신형 장비입니다. 그런데 왜 폐차하려 했겠습니까? 이 차량의 역할에 대해서 이 시스템에 이렇게 쓰여 있는 것입니다. Drone mobile station, 즉 무인기를 이동해서 관리하는 통제 시스템. 그러니까 단순히 차량이 아니고 이 자체가 하나의 스테이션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장비를 왜 갑자기 폐차하려 했겠습니까? 이 차량이 외환유치 공작의 일환으로 활용된 것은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각 현재 저희 보좌진은 폐차를 저지하기 위해 현장에 가 있습니다. 폐차하지 말고 그 차량을 국회에 인도해달라 해서 제가 차량 인수를 시도했지만 현재 폐차 업체에서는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폐차를 한다면 증거인멸이 완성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이 차량 말고 한 대 더 입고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차량이 한 대가 더 입고하기로 한 것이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매우 긴박한 상황입니다. 내란 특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증거 보존 확보와 내란 및 외환 유치 수사에 박차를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의원으로서, 국방위원이자 국회 정보위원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 인프라를 보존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더 깊이 들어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검은 즉시 해당 차량을 증거로 보존하시고 정밀 조사하기 바랍니다. 지금도 다른 종류의 증거인멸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의 제작회사, 이 차량을 제작했던 회사는 자신들이 폐차를 맡긴 것은 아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저희는 국방과학연구소가 폐차를 의뢰한 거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즉 이 차량의 제작회사는 폐차 또는 증거인멸 행위와는 무관한 것으로 확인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에 저는 요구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 관계자들에 대한 국방부 차원의 감사 즉시 착수해 주십시오. 특검, 증거보존 및 외환 유치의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당장 수사대를 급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이틀 전 방첩사령부에서의 증거인멸 행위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현재 방첩사령부의 사령관 직무대행 이경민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직무배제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